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주말 동안 이차전지와 로봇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고, 특히 바이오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 이슈만 다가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일정이 다가오는 종목들을 추려서 피디에프 파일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렸죠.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건 당연하게도 셀루메드, 비보존제약 두 종목이었습니다. 항상 장대 양봉 이후에 십자가 캔들이 나와주면 차익 실현 물량, 물량 넘기기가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물론 현재 셀루메드가 올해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주-, 중국과의 대형 공급에 관한 일정이 올해 상반기로 앞당겨지면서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다음 달 중순입니다만, 유상증자 관련해서 기대감으로 주가의 변동성을 보여줬던 만큼 물량을 당연히 털고 넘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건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없다라는 거죠. 그나마 다가오는 일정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줍니다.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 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아무튼 일 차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우리 주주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셀루덤 필은 생산이 완료가 됐고요. 셀루덤 젠도 개발이 완료가 됐습니다. 작년부터 생산시설 점검과 시제품 개발에 들어가면서 사십오조 시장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셀루덤 에이치디 임플란트, 셀루덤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 병원에서 실제로 사용 중에 있기 때문에 새로 개발된 제품들이 추가가 된다라면 라인 자체가 탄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하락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히려 하한가까지 빠졌던 게 일정이 얼마 안 남았다 보니 밑꼬리 달아주면서 개인들의 물량 누군가가 받아먹은 상황으로 장이 마무리가 됐죠. 앞으로 어느 정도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유튜브 녹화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잖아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셀루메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 다가오는 일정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은 오늘로부터 끝! 더 이상 언급드리지 않을 거고, 매출 같은 경우에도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이십육 퍼센트가 증가가 됐고, 건설 의료기기 양대 사업 부문에서 동시성장세를 가속하겠다라는 포부를 보여주면서 과감한 일정 앞당기기와 주주분들을 의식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일정들을 명확하게 내놓고 있는 셀루메드죠.
국내 주요 성형외과 학술 행사에서 자사의 첨단 피부 이식재 기술력을 선보인 만큼 현재의 상황보다 다가오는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렸고, 이번 이 차 매도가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이십육 년도에도 여러분들에게 분석만 해드리고 자료만 안내드리고 추천만 해드리는 전문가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수익을 보셔야 되잖아요. 매도 타점까지 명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기 때문에 모든 자료와 타점은 아침 아홉 시 이전에 시초가 생방송 시작하기 이전에 문자로 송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예약 매도 걸어주시면 됩니다. 내가 디테일한 내용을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말 동안 있었던 라이브 방송 요약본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와 생방송에서 직접적으로 소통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셀루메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다라는 거. 영상 뒤편에 추천 종목과 시초가 매매 좋은 내용들 많이 남아 있습니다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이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돈 벌어 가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황에 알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받아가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익홀딩스 매수가가 이천백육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구천칠백삼십 원, 구천칠백삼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육 차 매도 이후에 칠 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삼 차 매도가 만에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이만 천백오십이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칠만 원, 칠만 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만 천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삼천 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이백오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요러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아홉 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